안녕하세요. 청소부입니다. 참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여러분들도 다 보고 계시죠. 예. 마지막 발악을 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 발악. 그러니까 국회에 가서 무슨 그 세미나? 국민저항권? 이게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죠. 국민저항권이라는 게 뭡니까? 국민저항권이라는 게 독재 체제에 반대해서 저항할 권리. 그건 전제가 있습니다. 전제가. 독재 체제에 반대해서 저항할 권리죠. 예. 민주화된 사회에서는 그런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국민저항권이 헌법, 그러니까 민주주의에 대해서 저항하는 게 그게 저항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항권은 전제가 딱 독재 체제에 대해서 저항할 국민의 시민의 권리를 국민저항권이라고 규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민주화된 사회 속에서, 그러니까 이제 그들의 전제 조건은, 그들의 망상은 뭐냐면 지금이 민주화가 되어 있는 시대가 아니다. 이승만 때가 민주화가 되어 있는 시대였지, 예, 지금은 민주화가 되어 있는 시대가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의 민주화 시스템이 언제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하세요? 불과 몇 년 안 됩니다. 불과 몇 년 안 돼요. 아, 몇십 년이라고 해야겠구나. 예. 93년인가요? 93년? 예. 93년도부터를 민주선거가 이루어졌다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87년도요? 87년도 그 선거는 했죠. 예, 선거는 했어요. 선거는 했지만 그때는 진짜로 투표함 바꿔치기가 실제로 이루어졌고 그 투표함 바꿔치기를 막기 위해서 무수히 많은 시민들이 다쳤습니다. 예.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그게 뭐냐, 성고문 사건까지 있었어요. 경찰서 내에서 성고문 사건까지 있었던 시절입니다. 그때까지는 민주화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민주주의 시스템이 어느 정도 갖춰졌다 싶은 게 93년도, 92년도 그 무렵이죠. 그런데도 그 후로도 국정원은 간첩단을 조작하고 그리고 그들을 실형을 살리고, 그리고 결국은 또 몇 년 후에 그게 재심 판결을 받으면서 무죄로 풀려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국가 배상금을 주고 하는 시절이 90년대까지예요. 그러면 세기 말에 들어와서야 우리나라가 그래도 어느 정도 민주주의 시스템이 갖춰졌다. 그러면 완전한 민주주의 시스템이 어느 정도 90% 이상 갖춰졌다고 하는 시점은 2000년대입니다. 2000년대. 불과 25년밖에 안 됐어요. 예. 그런데 이 정도로 수많은 희생을 통해서 민주주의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 자리를 잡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저항을 한다? 이거 무슨 이게 개똥 같은 소리죠, 이건. 아, 이게 이거 앞광고 좀 하고요. 앞광고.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이렇게 뱉어내는 식? 이것은 진짜 해서는 안 될 거죠. 예. 국민저항권을 어떻게 지금 부르짖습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국민저항권을 부르짖는 자들은 매국 좀비, 그리고 내란을 획책하는, 실제로 내란을 획책하는 자들의 주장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매우 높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매국 좀비들의 주장이 내란선동이고 그 내란선동의 근거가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국민저항권을 주장하는 자들, 얘네들 다 감옥 가야 돼요. 제가 볼 때는 내란선동죄는 굉장히 위험한 죄목입니다. 그런 내란선동을 하도록 자리를 깔아주고 하는 정당은 당연히 해산 조치를 해야죠. 해산. 아, 이제는 정말 막 나가자는 거예요. 막 나가자는 거. 정당이 해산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정당이 가지고 있던 지원금들, 그 자금들, 그거 전부 다 국고로 환수되고, 그리고 그 내란을 획책했던 자들이 선거로 당선됐을 당시에 국가 보조금, 우리는 선거에 나갈 권리가 있죠. 그런데 그 선거에 나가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 돈이 필요한데 국가는 피선거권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를 득표를 하면은 선거 비용을 보전해줍니다. 그 선거 보전 비용까지 전부 다 환수해가지고 국고로 귀속시켜야 돼요. 이것이 시민들을 위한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마어마한 돈이 되겠죠? 수백억 단위가 될 겁니다. 수백억 단위. 그 수백억 원을 국가로 귀속시켜서 국민 시민들의 복지 비용으로 써야 된다. 복지 비용으로. 이 내란을 획책하는, 내란을 선동하는 유튜브 채널들도 다 문 닫아야 돼요. 예. 제가 계속 주장하고 있는 성제준 TV, 감동란 TV, 꽃보다 전한길, 이런 애들 전부 다 문 닫고, 그 다음에 그 범죄 수익금도 다 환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범죄 수익금. 왜냐면 이건 범죄니까. 내란 선동죄는 굉장히 중대한 범죄고, 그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면서 벌어들인 돈은 그건 범죄 수익금이죠. 예. 꽃보다 전한길이 이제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늘 또는 월요일 뭐 얼마 안 남았죠. 예. 결과가 불을 보듯 뻔합니다. 불을 보듯 뻔한데도 그것을 부정하고 내란을 선동하고 획책하고, 제가 왜 획책한다고 하는지 다들 아시죠? 예. 뭐냐면 결과가 나와도 나는 여기에 대해서 저항할 것이다 라고 미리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획책이죠, 획책. 그리고 그것을 공모하는, 같이 공모하고 있는 정당은 당연히 해산해야 됩니다. 해산. 아예 그냥 너희들은 내란을 획책하고 공모했기 때문에 이 정당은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에 존재해서는 안 된다 라고 딱 판결을 내리고, 이거 헌법재판소에 아마 들어갔죠? 아마 헌법재판소에 이것을 판결을 해달라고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정당 해산까지 쭉쭉쭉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날이 올 겁니다. 봄날입니다. 봄날. 아우, 따뜻해. 네.